안녕하세요. 캠핑을 하는 세훈이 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필수. 네, 오늘 컨텐츠는 솔직히 이게 너무 황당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솔직히 유튜브 보다가 위에 보면은 7,000원 구찌 명품 구찌 랜덤박스 7,000원 해가지고 한번 많이 보신 분 계실 겁니다. 이거요. 우주마켓 명품 랜덤박스 남성용. 네. 있길래 한번 혹시나 해서 7,000원이니까 한번 해봤습니다. 7,000원인데 그 하나 사시면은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10,000원, 배송비 3,000원입니다. 네. 이 컨텐츠 찍은 이유가 뭐냐면요, 이거 꼭 하지 마십시오. 솔직히 좀 엉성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거 할 것 같으면은 큰 박스에다 줄 것 같아요. 기대가 더 크잖아요. 그러면요, 이 박스가 뭐, 이 박스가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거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컨텐츠 한번 찍어봤습니다. 일단은 만약에 진짜 꼭 하실 거면은 랜덤박스 남성용으로 하세요. 남성용 쪽으로. 기본적으로 제가 했는데 저는 이게 향수가 왔어요. 냄새는 나름 좋더라고요. 예, 이거 잘 쓸 거고요. 일단은 이게 7,000원 이상 값어치 한다고 하는데 그건 모르겠고, 그리고 명품박스 랜덤박스 여성용은 쌤 마누라 거는 이게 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선덕 제주 케라 바이오맥스 포 타이트닝 리밸런스 프레시 버블팩이래요. 버블팩. 보이시나?
안 보이시구나. 일단은 이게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무슨 설탕 시럽도 아닌, 어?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샘플 아닌가요? 그냥 편안하게 하나 꺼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버블팩이라고 하나 꺼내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탁 덕지덕지 바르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고요. 네, 일단은 이 두 개는 제 명의로 해가지고 산 건데 또 한 박스 남았어요, 두 개. 이거는 지금 저희 새 마누리 구매한 건데, 일단은 이거를 내가 이걸 받고 나서 남성 랜덤 박스 두 개로 했어요. 일단은 이 박스는 기존 거보다 커요. 보시다시피 기존 거보다 큽니다. 과연 뭐가 들어갔을까요? 보시면은 기존 거보다 큽니다. 과연 뭐가 들어갔을까요? 여기 있죠. 명품 랜덤박스 종류 남성용. 에? 헐, 마누라도 남성용 하나 여성용 하나 샀네. Oh my god. 꼭 만약에 하실 거면 7,000짜리 남성용으로 꼭 다들 사십시오. 제가 보기에는 그게 확률이 좋은 것 같아요. 확률이 아니라 상품 그 종류에 따라 남자께 좋은 것 같아요. 여자 거는 솔직히 팩 같은 거 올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 한 박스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가 왔는지 개봉해 보겠습니다. 예, 아까 그 박스 맞습니다. 두두두두두. 과연 뭘까요? 박스는 조금 큰데 두두두두. 이 장난 아세요?
또야! 똑같은 거 보냈어.
아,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남자 거. 그럼 이거랑 똑같다는 건데? 느낌이?
아,
아,
똑같은 거 보내줬어.
또 똑같아요.
최악이다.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향수도 똑같은 거야, 완전?
한번 열어봐. 제발 틀린 거. 똑같은 것 같아. 틀리다.
어우, 틀려도 향수잖아. 아유, 낚였어.
<laughs> 그래도 향수인데 틀린 거였어요.
감겨놓으면. 아유, 돈 아까워.
<laughs> 일단은 향수 이거고요. 일단 냄새 맡아볼게요. 잠깐.
아우, 머리야. 아우, 머리야.
예, 일단 결과는 명품 랜덤박스, 우주마켓 명품 랜덤박스 남성용
다시는 하지 말라 그래.
다시는 하지 마세요. 하면 안 된다. B X. 과연 일반인 중에 구찌 명품을 구찌도 있고 샤넬도 뭐 여러 개 많은데 명품을 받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제가 보기에는 그 지인들한테 이제 뭔가 댓글 이렇게 남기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이거는 정황이 없습니다. 저는 제 생각을 얘기한 것 뿐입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네. 일단은 랜덤박스 4개 랜드박스 4개 샀는데 여성용은 똑같은 게 온다. 남성용은 무조건 향수다. 예, 참고하십시오.
남자 타자.
이상 우주마켓
아유, 머리야.
명품 랜드박스 7,000원짜리야. 예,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